어제 나스닥 차트 분석하면서 아직 주봉상에서 추세가 살아있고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다시 오를 가능성이 크다고 했는데 일봉상에서 한방에 이십 선을 회복해주면서 추세를 살렸습니다. 시장이 하루하루 어지럽기에 일봉에서 갭으로 이렇게 날뛰었지만 이십 선을 회복해준 건 추세를 단기적으로 회복했다고 볼 수 있고요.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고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계속 요구해왓기에 이번에 쿠글러 연준 이사의 사퇴 기점으로 연준 이사를 트럼프가 다시 지명하게 됩니다. 구월 금리 인하는 거의 기정사실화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치적으로도 이렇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는데 비농업 고용 쇼크까지 겹치면서 지표상으로는 인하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하는 근거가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 달성이 아니라 경기 둔화라는 프레임이 아쉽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 전까지는 기대감으로 상승할 수 있겠지만 추후에 금리 인하 하든 안 하든 시장의 호재 요소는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Let's go!
구월 에프오엠씨 전에 팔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더 이상 관세는 일시적, 미국 경제는 뜨겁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 신호를 보낼지 안 보낼지 관전 포인트인데요. 아무래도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길게 보면 일봉 파동으로 상승으로 밀어 올리는 힘이 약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변동성에 유의해야 할 캔들도 나왔었고 이십 선을 이탈했지만 재차 오늘 이십 선을 재탈환하면서 추세 회복을 했습니다. 일단 이십 선 안착이 안심되는 캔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돌파해서 제대로 안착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만약 이십 선에서 흐지부지하고 이십 선 회복에 시간이 끌리고 계속 이렇게 맞고 떨어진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릴 가능성이 높아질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조정도 생각해야 됩니다. 이미 주봉상에서도 알에스아이 과열 구간인 것도 생각해야 되고요. 하지만 주봉상에서도 아직 추세가 살아있고 하방 시그널은 아직 없어 보입니다. 여전히 전고점을 향해서 외인들이 밀어 올릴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환율이 관건인데요. 환율이 금리 인하 기대감에 그리고 달러 인덱스 하락의 영향을 받아서 다행히 재차 상승하면서 천사백이십 원을 돌파해서 안착하지 않고 긴 윗꼬리를 만들고 내려오고 있다는 점은 증시를 밀어 올릴 탄력을 주는 요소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천삼백오십 원을 깨고 내려와야지 증시를 신고가에서 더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항상 환율과 신용잔고 추이를 밀접하게 체크해야 됩니다.
일단 오늘 증시에서도 대주주 양도세에 관해서 시장이 출렁출렁이었습니다. 양도세 대주주 기준에 따라서 시장이 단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호재가 나온다 해도 단기적인 호재입니다. 현재 여론을 이기는 정치가 없기에 조만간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억으로 대주주 기준을 강화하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시대로 간다는 발언과 전혀 맞지 않는 모순된 전략이고요. 현재 정권 초기에 돈을 뿌렸으니 세금을 거두겠다는 건데 언제까지 후진국 증시로 갈 건지, 이번 정부에서는 정말 박스피라는 오명을 벗고 전고점을 돌파해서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코스피 주봉을 다시 한번 보시면 주봉 파동에서 강세 흐름이 지속 중이고 현재 전고점 매물대에 진입했습니다. 주봉상 알에스아이 과열권이긴 하지만 이 추세대로라면 힘을 모아서 전고점을 뚫을 수 있을 듯 보이고요. 하지만 우려할 점은 이평선 간의 이격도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점. 이평선 이격도를 좁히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 과정을 십 선을 이탈해서 이십 선과 이 사이에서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십 선을 기점으로 다시 재반등할 것인지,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한다면 다시 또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구월 금리 인하 전까지는요. 주봉상에서도 나스닥과 같이 폭락 시그널이 아직 없기에 단기 조정 이후에 재상승하면서 환호의 구간을 만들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요. 전고점 돌파하고 환호의 구간을 만든 다음 이평선 이격도를 좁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 예상일 뿐이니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제가 예상하는 근거는 전반적으로 환율, 그리고 미국의 동향, 또한 트럼프의 발언, 그리고 팔월에 있을 잭슨홀 미팅, 그리고 구월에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체크했을 때 구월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무너질 흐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코로나나 전쟁이 터지지 않는 이상이에요. 하지만 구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하고 기대감이 소멸하면 그때 본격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야 될 건 이번에 상승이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간다고 해도 팔아야 할 영역이지 새로 진입해야 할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가지 시황을 체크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